뭐 저는 요즘 그 봄 준비 때문에 바쁘죠. 와, 이거 바람이 세게 부는데, 여기는 오늘은 그 다알리아를 제가 어, 여기 땅에다가 이렇게 구근 보관을 뭐 유튜브나 뭐 그런 데서 나오는 거고 달리 어, 땅에다가 다알리아를 묻었거든요. 근데 이 구근 보관하는 거 방법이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뭐 보온실에다가 관리하기도 힘들어 가지고 제가 아, 여기서 서너 번 땅에다 묻어 가지고 아, 다 실패를 했어요. 왜냐면 기온이 영하 이십 도 이하로 떨어지니까 땅속 깊이 무-, 묻어도 다 얼어 죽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아, 그런데 작년에 좀 많이 남아가지고 제가 어, 구근을 땅에다가 일부 묻었어요. 그런데 한 달 전쯤 보니까 멀쩡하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땅에다 묻은 구근 확인해 볼 겸 에, 지금 밭에서 일하는 중인데, 여기는 전에 그 꽃이 배양실에서 보신 것처럼 어, 제가 여기다가 루드베키아 쌍난 거를 오래전에 뭐 한 열흘도 더 되는 것 같은데 심었어요. 어, 이렇게 심어가지고 보온캡으로 이렇게 씌워뒀거든요. 쭉. 오늘 아침에도 영하 십 도 나갔는데, 어, 얘들이 영하 십 도 나갔어도 이렇게 보온캡하고 비닐로 덮어주면은 얼어 죽지는 않, 않습니다. 얘들이 잘 살고 있습니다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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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어, 저쪽에 오늘 접시꽃하고 이 다알리아를 한번 땅속에 묻은 거 괜찮은지 한번 캐보도록 하겠습니다. 비닐을 네 겹, <clears throat> 네 겹 했어요. 한 겹, 두 겹, 세 겹, 네 겹 하고, 어, 이거 다알리아, 다알리아 그 줄기를 그 위에다 덮고, 어, 비로소 여기에 이제 요 깊이에 다알리아를 묻었거든요. 야, 이거 혹시 또 쥐들이 다 새긴 거 아니야? 은근히 걱정이 되는데? 야, 이거 은근히 걱정되는 게 이것도 쥐들이 어, 그럼 한번 파보, 파볼게요. 제가 이거 세 번을 실패를 했거든요. 아, 귀한 구근 많이 손해를 봤는데, 아, 이렇게 할 게 아니다. <clears throat> 삽으로 한번 파봐야 되겠다. 아, 잠깐 셀프니까. 어, 제가 저거 삽자루 저 정도 깊이로 해서 묻었거든요. 근데 양호하게 어, 땅속에서 얘들이 얼어서 썩거나 죽지 않고 어, 잘 버텼습니다. 이게 사실 구근 보관하는 게 상당히 까다롭고 어렵거든요. 이게 실패 확률도 높고. 근데 뭐 저장 시설이 없는 사람들은 땅에다 이렇게 묻어가지고 어, 겨울을 넘기는 방법을 어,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어, 있겠습니다. 어, 상태가 양호해요. 어, 저도 이제 올해부터는 조금 아, 여기다가 시설을 좀 보완해 가지고.